지구와 달의 차이점을 알아봅시다. 지구와 달은 언뜻 보기에 굉장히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점도 많이 있어요. 어떤 다른 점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하늘을 봅시다. 지구에서 우리는 새들이 날아다니는 맑고 푸른 하늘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달에 간다면 우리는 온통 검은색 하늘을 보게 될 거예요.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할까요? 그건 바로 공기 때문인데요. 지구에는 아주 많은 공기가 있어요. 태양에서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과 같은 많은 색의 빛이 나오는데요. 지구의 공기는 이중 파란색 빛을 반사해서 지구의 하늘은 온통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반면 달에는 공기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달은 지구와 달리 태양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빛을 그대로 흡수하게 되는데요. 이 모든 색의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달의 하늘은 온통 검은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 바다를 비교해봐요. 우리는 바다를 비롯한 지구 표면에서 물을 아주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 하지만 달의 바다에서는 지구와는 달리 물을 찾아보기가 매우 힘든데요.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할까요? 그건 바로 지구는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물이 지구 표면에 달라붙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달은 지구에 비해 끌어당기는 힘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물이 달의 표면에 달라붙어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구의 바다에서 물고기를 비롯한 다양한 생물을 찾아볼 수 있지만 달의 바다에서는 여러 생물이 살지 않아요. 달에는 공기도 없기 때문에 생물이 살아가기 어렵답니다.